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견위수명을 다뤘죠. 그 사례로 안중근 의사가 바로 자주독립을 위해 아주 큰 일을 해낸 거죠. 자, 기사회생을 오늘은 살펴보죠. 기는 일으킬 기자, 사는 죽을 사자, 죽은 사람을 뜻합니다. 여기선 회는 회복할 회자, 생은 살생자. 그래서 기사회생을 직역해보면 기사, 죽은 사람을 일으켜 회생, 이게 그 삶을 회복시킨다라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사람이 병이나 사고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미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노나라에 공손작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의사입니다. 그래서 이 의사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반신불수인 사람을 난 잘 치료한다. 낫게 한다. 만약 내가 이 치료법을 2배로 늘리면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다 라고 아주 과장되게 표현을 합니다. 오늘날에 있어서 이 기사회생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병이나 사고로 거의 죽게 됐을 때 겨우 살아나는 것, 또 살아나게 하는 것, 뭐 이런 것이 그 기사회생으로 쓰이죠. 사람이 살다 보면 때로는 죽을 뻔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랬다가 살아나면 마음가짐도 새롭고 몸도 새롭고 해가지고 마치 새로운 삶을 사는 거나 다름이 없죠. 물론 기사회생하는 경험을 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사람은 언제 어느 때 죽음과 가까워질지 모르는 거죠. 이럴 때 겨우 어렵게 살아나는 것, 이것을 기사회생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기사회생을 설명해서 나왔던 반신불수를 다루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